직곡의 옛 성현 말씀. 오늘은 조선 중기의 유학자 남명 조식 선생의 민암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민암부, 남명 조식. 6월 여름 장마철이 되면 양자강 상류에 강물이 불어나 배가 올라갈 수도 내려올 수도 없게 된다. 아, 이곳보다 더 위험한 곳은 없으리라. 배는 물 때문에 운행하기도 하고 물 때문에 뒤집히기도 한다. 백성이 물과 같다는 소리는 옛날부터 있었다. 백성들은 임금을 떠받들기도 하지만 백성들이 나라를 뒤엎기도 한다. 나는 진실로 안하니 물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위험이 밖에 드러난 것은 함부로 대하기 어렵지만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사람 마음이니 위험함이 안에 있으면 만만히 대하기 쉽다. 평지보다 걷기 편안한 곳이 없다지만 살피지 않고 맨발로 다니다간 발을 다치고 이부자리보다 더 편안한 곳이 없다지만 바늘을 조심하지 않다가 눈이 찔린다. 화는 소홀히 하는 곳에 늘 있는 법이니 산골짜기에만 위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원한이 마음속에 있게 되면 한 사람의 생각이라 몹시 미세하고 보잘것없는 아낙네가 하늘에 호소해도 한 사람일 적에는 매우 보잘것없다. 하늘이 감응하는 것은 백성들을 통해서 보고 듣는다. 하늘은 백성이 원하는 것을 반드시 들어주기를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그것과 같이 한다. 원한 가진 한 아낙네가 애초에는 보잘것이 없다지만 거룩하신 하늘에게 갚아주기 바란다. 그 누가 감히 우리 하늘을 대적하리요. 하늘의 험함은 실로 통과하기 어렵다. 만고에 걸쳐 위험함이 나타났건만 얼마나 많은 임금이 이를 예사로 보아 넘겼던가. 걸왕과 주왕이 탕왕과 무왕에게 망한 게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을 얻지 못했기에 망한 것이라. 한나라 유방은 보잘것없는 백성이었고 진시황의 아들 호해는 황제였다. 보잘것없는 유방이 천자가 될 수 있었던 그 커다란 권한은 어디서 나온 것인가? 우리 백성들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니 겁낼 것 없는 듯해도 매우 겁내야 할 존재라. 아, 촉산의 험준함인들 어찌 임금을 넘어뜨리고 나라를 엎을 수 있으리요. 그 위험함의 근원을 찾아보면 정말 한 사람에게서 시작된 것에 지나지 않는다. 임금 한 사람이 어질지 못한 데서 위험이 극에 이르게 된다. 궁궐을 넓고 크게 짓는 것은 백성을 분노하게 함의 시작이요. 여자들이 왕 곁에 들락거림은 백성을 성나게 하는 과정이요. 세금을 기준 없이 거두어들임은 백성의 분노를 쌓아가는 것이요. 도에 넘치는 사치는 백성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킴이요. 탐관오리가 자리를 차지함은 백성들의 분노를 이끌어냄이요. 형벌을 마음대로 자행함은 백성들의 분노를 돌이킬 수 없게 하는 것이다.
비록 그 위험함이 백성에게 있다고 하지만 어찌 임금의 덕에서 시작되지 않았겠는가. 황하나 바다보다 더 큰 물이 없다고 하지만 큰 바람만 불지 않으면 고요하고 민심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없다고 하지만 폭군만 아니라면 모두가 동포라. 동포를 원수로 만드는 것은 누가 그렇게 하는 것인가. 남산이 저렇게 우뚝한데 거기에는 위험한 돌이 붙어 있고 태산이 저렇듯 험준하지만 노나라 사람들이 우러러본다. 그 험준함은 한 가지로 돼 편안하고 위태롭게 여기는 것은 다르다. 임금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편안하게 되기도 하고 임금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위태롭게 되기도 한다. 백성이 위험하다고 말하지 마소. 백성은 본래 위험하지 않느니라. 이상 직곡의 옛 성현 말씀. 오늘은 조선 중기의 유학자 남명 조식 선생의 민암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경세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